어서 와요. 마음이 춥죠. 안녕하세요. 주연 노래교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왕대포라는 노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노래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어서 와요. 마음이 춥죠. 이리 와서 주세요. 왕대포에 젓가락 장단 이 한밤 놀아봅시다. 세상 시름 걱정일랑 왕대포에 에라 좋다 날려버리고 동동주술 타령에 한 곡 좀 불러봐요. 아싸라비야 얘들아 건배 Everybody come on baby. 예, 자 왕대포 배워보겠습니다. 이 노래는 예, 트로트 리듬이고요. 예, 감정은 예, 리듬 위주예요. 예, 리듬 위주 노래 탁탁, 예, 탁탁 튀는 듯이 불러야 하고요. 예, 애교스럽고 사랑스럽게 부르는 게 이 노래의 포인트예요. 예, 그러다 나니까 약간 콧소리, 예, 콧소리를 약간 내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노래가 더 맛깔스러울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리듬 위주라 예, 바운스 기법과 bending, 페로체라는 새로운 기법도 나갈 거고요. 수수란도라는 기법도 나가겠습니다. 예, 그럼 일 절부터 한번 배워보실게요. 어서 와요. 마음이 춥죠. 이리 와서 앉으세요.
예, 여기까지. 자, 약간 코에다 싹 걸고 소리를 어서 와요, 와요. 예, 살짝 와요. 이렇게 들어가 보실게요. 어서 와요. 예, 쉬고 킁. 마음이 춥죠. 셋, 넷, 킁. 이리 와서 이리 와서 한, 하시는 것보다 이리 와서 앉으세요. 예, 살짝 이리 와서 앉으세요. 예, 이렇게 부르시면 좀 더 애교 있고 사랑스럽, 사랑스럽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한번 처음부터 따라해 보실게요. 갑니다. 킁. 어서 와요. 마음이 춥죠. 이리 와서 앉으세요. 예, 좋아요. 나갑니다. 킁. 왕대포에 킁, 킁. 젓가락 장단 이 한밤 놀아봅시다. 예, 좋습니다. 자, 왕대포의 젓가락 장단. 왕대포에 왕대포에 한번 살짝 꺾어주실게요. 킁. 왕대포에 포인트 탁 주셔요. 킁. 젓가락 장단 젓가락 장단 한번 탁 꺾어주실게요. 젓가락 장단 이 한밤 놀아봅시다. 크 놀아봅시다. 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왕대포의 젓가락 장단 제가 한번 쭉 해볼게요. 둘, 셋, 넷, 킁. 왕대포의 젓가락 장단 이 한밤 놀아봅시다. 좋아요. 갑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셋, 넷, 킁. 왕대포에 셋, 넷, 킁. 젓가락 장단 이 한밤 놀아봅시다. 예, 잘하셨습니다. 처음부터 우리 한번 해보실게요. 자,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킁. 어서 와요. 좋아요. 킁. 마음이 춥죠. 이리 와서 앉으세요.
하나, 둘, 셋, 넷, 쿵 왕대포에 셋, 넷 젓가락 장단 이 한밤 놀아봅시다. 좋아요. 나갑니다. 그 세상 시름 걱정일랑 왕대포에 좋다. 그 에라 좋다 날려버리고. 예, 고 할 때 쫙 끌어주셔야 돼요. 자, 세상 시름 걱정일랑 그 세상 시름 큰 걱정일랑 큰 왕대포에 왕 한번 살짝 예, 내성모음 다시 내주실게요. 왕대포에 한번 탁 예, 꺾어주실게요. 자, 그 세상 시름 걱정일랑 왕대포에 좋다. 예, 여기까지 갑니다. 세상 시름 준비하시고 둘, 셋, 넷. 그 세상 시름 걱정일랑 왕대포에. 예, 좋아요. 에라 좋다 날려버리고. 예, 에라 좋다 할 때는 한번 페로체라는 기법을 한번 써보실게요. 예, 페로체라는 기법은 어, 거친 음색인데요. 예, 소리 무게중심을 가슴에 그 가슴으로 이렇게 끌어내려서 가슴에 힘과 긴장을 좀 주면서 거친 소리를 내는 그런 느낌. 예. 에라 좋다 얘와 에라 좋다 에라 좋다 한번 가슴을 굴는 듯한 예, 이런 거친 음색 한번 내보실게요. 예. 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둘, 셋, 하나, 둘, 셋, 넷. 에라 좋다 날려버리고. 예, 좋습니다. 에라 좋다 한번 가슴을 팍 긁는 듯한 예, 페로체라는 기법을 썼어요. 에라 좋다에서. 그리고 날려버리고 할 때는 예, 크리센도라는 기법을 쓰실게요. 예, 마지막 클라이막스 있잖아요. 에라 좋다 하시고 복부의 힘을 백이십 퍼센트 딱 놓으시고 날려버리고 작게 했다가 크게 쫙 크게 소리내는 날려버리고 예, 점차 커지는 크리센도라는 기법을 쓰실게요. 자, 에라 좋다 날려버리고 저랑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그 에라 좋다 날려버리고.
예, 좋아요. 자, 그럼 에라 좋다 한번 저와 함께 따라해 보실게요. 준비하시고 페로체 준비하세요. 큰 에라 좋다 날려버리고 큰 동동주술 타령에 한 곡 좀 불러봐요. 예, 동동주 술 타령에 한 곡 좀 불러봐요. 예, 타령에 술 타령에 예, 타령식으로 슬쩍슬쩍 춤이 저절로 나오게 예, 예, 리듬을 타시면서 동동주 술 타령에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동동주 술 타령에 한 곡 좀 불러봐요. 예, 한 곡 좀 불러봐요. 한번 살짝 꺾어주실게요. 그 다음에 아싸라비아부터 동동주 술 타령에부터 해서 아싸라비아로 넘어갈게요. 큰 동동주 술 타령에 한 곡 좀 불러봐요. 아싸라비아 얘들아 건배 Everybody come on baby. 예. 아우, 너무 재밌어요 노래가. 자, 동동주 술 타령에 한 곡 좀 불러봐요까지 해서 하셨고요. 아싸라비아, 아싸, 아우 좋다. 아싸라비아 하실 때 아싸 좋다 하셔야 되는데 아싸 좋다 이게 재미없잖아요. 아싸라비아 한번 살짝 수술한도라는 기법을 써서 아싸 속삭임, 예, 속삭이듯이, 예, 말하듯이 해보실게요. 아싸라비아 비야 코에다 살짝 보시면서 아싸라비아 코에다 살짝 보세요. 얘들아 얘들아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얘들아 건배 얘들아 건배 좋아요. Every, everybody come on baby come on. 예, 어서 오라. 예, 어서 오셔요 이 얘기예요. Everybody come on baby. 예, 이렇게 얘들아 에브리바디 모두 모두 어서 오셔요. 어서 오셔서 예, 막걸리 한잔 하시면서 즐겁게 시간 보내고 예, 행복한 시간 함께 해요. 이, 노래, 이 내용이에요. 예. 자, 아사라비아부터 준비하시고 하나 둘 아사라비야 얘들아 건배 Everybody come on baby. 예, 다 배우셨습니다. 예, 그럼 일 절부터 한번 다 같이 불러보실게요. 준비하시고. 어서 와요 마음이 춥죠. 이리 와서 앉으세요. 왕대포에 젓가락 장단 이 한밤 놀아봅시다. 세상 싫은 걱정일랑 왕대포에 에라 좋다 날려버리고 동동주술 타령에 한 곡 좀 불러봐요. 아사라비야 얘들아 건배 Everybody come on baby. 예, 이 절로 가보시겠습니다. 자, 춤도 덩실덩실 어깨춤 좀 추시면서 짝짝짝 흥자짝 흥자짝 으쓰고 좋다. 준비하시고 큰 어서 와요 마음이 춥죠. 이리 와서 앉으세요. 왕대포에 젓가락 장단 이 한밤 놀아봅시다. 세상 싫은 걱정일랑 왕대포에 에라 좋다 날려버리고 동동주술 타령에 어깨춤 찬란한다. 아싸라비야 나비야 얘들아 건배 Everybody come on baby. 예, 즐거운 시간 되셨어요? 아, 네. 오늘 또 즐거운 시간 함께해서 저도 너무 행복했습니다. 예, 힘내시고 우리 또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